수박 먹은 아기 도깨비. 산속 깊은 곳에 도깨비 가족이 살고 있었어요. 얘들아, 음식은 초록색만 먹도록 해라. 그래야 엄마 아빠처럼 녹색 피부를 가질 수 있단다. 사람들의 음식은 절대로 먹어선 안 돼요. 알겠지?
알았어요, 엄마.
아기 도깨비 형제는 초록 풀잎들을 따먹었어요.
형아, 저 산을 넘어서 사람들이 사는 마을에 가보자. 응?
해가 질 무렵 도깨비 형제는 마을로 내려왔어요.
형, 저건 뭐야? 맛있겠다.
안 돼. 저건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야.
하지만 초록색이잖아.
안 된다니까. 사람들의 음식을 먹으면 얼굴이 살색으로 변한다고 엄마가 말했잖아.
형 도깨비가 말렸지만 아기 도깨비는 수박을 먹기 시작했어요.
와, 맛있다! 형, 형도 먹어봐. 달고 시원해.
쓱쓱 싹싹싹 쓱쓱 싹싹싹.
야, 큰일 났어. 네 얼굴이 변하고 있어.
형 도깨비가 깜짝 놀라서 소리쳤어요. 그때였어요. 원두막에서 잠을 자던 조그만 여자아이 은비가 말했어요. 야, 도깨비다. 아기 도깨비야, 할머니는 깊이 잠드셨어. 걱정 말고 많이 먹어. 도깨비 형제는 깜짝 놀라 산속으로 뛰어갔어요. 아니 얘야, 이 얼굴을 어쩌지? 그날 밤 아기 도깨비는 열이 나고 아팠어요. 다시는 사람들의 음식을 먹어선 안 돼요. 엄마 도깨비는 밤새 풀즙을 짜서 아기 도깨비를 치료해 주었지요. 다음 날 아침, 다행이다. 이제 얼굴이 연두빛이 되었구나.
잘못했어요, 엄마.
그때 어디선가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왔어요. 할머니, 제가 분명히 아기 도깨비를 보았어요. 저 산속으로 뛰어갔어요. 은비의 목소리였어요.
그래? 아, 그래, 그럼 이만치 수박을 두고 가자. 자, 도깨비들아, 수박을 맛있게 먹어라. 할머니와 은비는 커다란 수박을 산속으로 대굴대굴 굴려보냈어요. 수박을 본 엄마 도깨비가 말했어요. 얘야, 절대로 사람의 음식을 먹어선 안 된다.
알겠어요. 그런데 엄마, 은비네 집 수박이 훨씬 크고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 알았다. 그 다음 해부터 은비네 집 수박 농사가 이상하게 잘 되었어요. 크고 달고 시원한 맛. 사람들은 은비네 수박을 도깨비 수박이라고 불렀어요. 지금도 여름밤이면 아기 도깨비는 은비와 수박이 보고 싶어 가끔 마을로 내려온답니다.